자, 와, 이 또 명차죠. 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에 또 가성비로 이제 들어선, 예, 올 뉴 K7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3.0 리미티드. 뭔가 리미티드 하면은 뭔가 되게 좋은 거잖아요. 옵션 빠방하고, 맞죠? 뭔가 그 리미티드 에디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 정도로 옵션이 많은 차입니다. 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올 뉴 K7 3.0 리미티드 등급이고요. 18년 4월식. 이야, 주행거리 보소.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52,000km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예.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매우 적다. 자, 사고 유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가 시세보다 조금 저렴했다고 생각하는 게 있었는데 이게 단순 수리가 하나 있어요. 근데 골격이 아니고 우리 항상 말씀드렸죠. 볼트로 풀어서 교체를 하고 또는 외판에 판금 들어가는 이런 수리들은 단순 수리라는 명목으로 빠진다. 사고차가 아니다. 왜? 골격을 다치지가 않았으니까 사고차가 아닙니다. 이 차가 트렁크가 교환이 됐어요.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트렁크 교환했는데 리어 패널 나간 거 아니에요? 안 나갔습니다. 확인했어요. 네, 트렁크밖에 교체하지 않았습니다. 리어 패널 정상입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런 교환들이 물론 다 사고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뭐 다양한 원인들이 많아요. 위에서 뭐가 떨어져서 바꾸거나 아니면은 트렁크 열다가 어디 기둥에 부딪히거나 낮은 곳에, 아니면은 앞범퍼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버지 실제 경험담, 그 전봇대 앞에 차를 세워뒀는데 후진인 줄 알고 넣었는데 밟았는데 그 뒤 드라이브였어요. 그 앞으로 갔어요. 그 전봇대랑 키스했거든요. 그거는 뭐 접촉사고라고 <laughs> 하기 그렇고 혼자 실수였잖아요, 맞죠? 그래서 뭐 그런 것 같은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차는 어쨌든 어떤 원인은 모르지만 예, 트렁크가 교환이 되었다. 예, 이렇게 되고, 자, 단순 수리 때문에 시세가 조금 더 떨어졌습니다. 금액이 얼마냐? 2,070만 원밖에 안 합니다. 예, 2,070만 원.
<gasps> 네, 우리 담돌이님께서 K7 가격 좋네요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맞아요.
가격 좋습니다. 그렇죠.
2,070만 원이면 아반떼 정도 저는 봤던 것 같은데 정말 저렴하게 빠진 것 같고요.
저는 이 차 삽니다. 예, 굳이, 예, 소나타 살 바에 저는, 예,
네, 맞아요. 근데 이게 그 단순 수리라고 아까 계속 말씀 주셨는데 단순 교환, 그러니까 그 말 그대로 그거예요.
그렇죠. 네.
저희도 어디서 다쳐가지고 뼈가 부러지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유는 모르겠지만 뼈 잘 붙었는데도 왠지 모르게 비 오고 뭔가 습하고 이런 날 뭔가 시큰시큰하고 지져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시큰시큰하고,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여기 그냥 살짝 종이에 베이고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티가 전혀 나지 않고 아무런 후유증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차량 외판 교환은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요건 또 우리 메카정이 해줬던 말이에요.
어떤 거죠?
외판 교환은 얼마든지 해도 상관없다.
네.
볼트로 풀 수 있는 부분들 이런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단순 교환은 그냥 골라서 일부러 가져가시는 분들 많다. 이렇게 또.
중고차에 일하시는 이제 종사자분들이 오히려 그분들도 차를 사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필요하면 사야 되잖아요. 자, 신차는 저희도 부담스럽습니다.
그렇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맞아요.
근데 같은 조건이라면 사실 요거 하나 바꿔가지고 <laughs> 조금 더 시세 떨어진 거면 더 이득 아닌가요?
네, 맞아요.
예, 사실 그렇게들 많이 사거든요. 오히려 그런 차들을 찾아요.
맞습니다.
좀 외판 교환된 거나 뭐 이런 것들. 예, 그래서 합리적인 소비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저 리미티드 이게 또 좀 궁금해요.
네.
좀 처음 들어보는 등급인데 요거 한번 더 자세하게 소개해 주세요.
그렇죠. 네. 이게 이제 2018년 2018식의 마지막 끝물 모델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등급이 리미티드 등급으로 하나 만든 게 있었는데 그때 나온 거예요.
네.
그때 나오면서 이게 옵션이 뭐 빵빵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 뭐 파노라마 선루프에다가 컴포트 3 옵션 들어가 있고 크렐 사운드, 유보 내비게이션 등 아주 그 진짜 여기 보시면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헤드업도 들어가 있어요.
오. 네. 네. 네네. 아니, 근데 다른 거는 다 뭐 그러려니 하는데 저는 일단 썬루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썬루프가 들어간 K7인데 2,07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다면은 주행거리도 52,000밖에 안 돼요.
예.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죠. 네.
이거는 일단 관심 있으셨던 분들 바로 한번 전화 주시고 스타벅스 커피 쿠폰 2잔 받으시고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차량 중에 가장 빨리 팔릴 것 같다는 느낌이 살짝 들어요.
저도 공감합니다.
네. 왜냐하면 거기다가 이게 또 회색이잖아요.
예. 그렇죠.
관리하기 가장 좋은 쥐색이라고 부르죠.
그렇죠.
그래서 또 이번 겨울에 나기 너무 좋은 차량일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볼까요? 네, 피디님 와주세요.
자, 일로 오세요.
네.
우리 카메라 감독님.
<laughs> Come on, come on.
예. Come on. 카메라 감독님, come on.
네, 이렇게 보면은 네.
본네트 보여드릴게요. 스톤 칩들, 예, 좀 몇 개 보이고 있고요. 아, 진짜 저는 이제 이런 거 설명 안 하고 싶어요. 근데 제가 디테남이라서 설명할 수밖에 없는데, 예.
네. 아, 그러면 이제 12월까지만 디테남 하시고 1월부터는 이름을 바꿔보시면 방송 컨셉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충남?
<laughs> 네.
대충 설명한다? 아, 그러면 안 되죠. 어쨌든 대충 설명하면 안 됩니다.
네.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스톤 칩이 조금 이렇게 다수 있고요.
알겠습니다.
자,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물론 디테남 별명답게 디테일을 봐야 되는데 간혹 놓치는 거 있습니다. 저도 인정합니다, 고객님. 근데 뭐 100개, 1000개 다 찾지 못하잖아요. 인간적으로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렇죠.
그래도 최대한 찾고 있으니까 예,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해해 주세요.
아, 맞아요. 고객님들 이거 홈페이지 보시면은 조금 더 상세하게 사진으로 기록되어 있고요.
예,
만약에 방송 중 슥 지나갔는데 방금 그 부분 조금 그랬던 것 같은데 보고 싶어요 하시면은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 하던 거 다 팽개치고 바로 그 부분 보여드릴 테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전화 주시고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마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넘어오겠습니다. 예, 헤드램프에 뭐 크게 눈에 보이는 상처 없고요. 이쪽 안개등 괜찮고 범퍼 괜찮고 휠, 와, 휠 깨끗하네요.
네. <gasps> 오, 네.
이연식의 휠 깨끗한 거 잘 없는데 다행히 이 차는 휠이 깨끗합니다.
네.
예, 자, 넘어오겠습니다.
네.
사이드미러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옆면, 예, 옆풀떼기, 차량 옆풀떼기 아주 깨끗하네요.
네.
예,
거기다가 이 차량은 또 썬팅도 아주 짙게 잘 들어가 있어요. 오, 이거 완전 거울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예.
저희 똥파리 선글라스라고 하죠.
아, 그렇죠. 똥파리 선글라스.
그것처럼 진하게 들어가 있어요.
아, 그럼요.
<laughs> 네, 이렇게.
아주 적절한 비유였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옆으로 넘어와서 또 뒤에 휠도 보면은 뒷 휠도 깨끗하네요.
그렇죠. 깨끗하네요. 아, 이 차는 휠이 깨끗하네요.
오, 네.
일단 휠이 이 정도로 깨끗하면 왠지 모르게 새 차 산 기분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어쩔 수 없이 중고차에는 약간의 사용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깨끗하면 기분이 좋아요.
맞아요. 그렇죠.
자, 뒤로 넘어와서 한번 트렁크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 전차주분이 시공하셨어요.
오, 네. 네네.
LED 요거 이렇게 들어가지고 아주 밝게, 트렁크 보통 어둡잖아요.
아, 네.
한 번씩 요 안쪽에 있는 물건 찾으려면 이렇게 후레쉬 비춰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물론 여기 라이트가 있긴 한데 조금 더 밝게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특히 지하 주차장에 좀 구석진 곳에 내가 주차를 했다.
예. 그렇죠.
그러면 여기까지 라이트가 비추지 않아요.
맞아요.
거기다가 뚜껑이 올라가면서 또 그 빛을 가려가지고 어두운데 이게 이미 들어가 있다?
그렇죠. 맞습니다.
이미 시공되어 있다? 그러면 일단 돈 아낀 것 같아요. 네.
전차주분이 아주 그 디테일하게 또 이런 거 장착해 주셨네요. 요거 그대로 이거 달고 갈게요.
또 주인 잘 찾아서 차를 파셨네요, 이분도.
안 뗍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이런 좋은 것들은 좋은 거잖아요.
자, 그리고 이 부분도 확인해 보시면 연식에 비해서 상당히 깨끗하게 이용하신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예. 그렇죠. 네.
사실 뭐 저희 차 많이 봐서 알겠지만 저런 거 달아놓은 것만 봐도 차량 관리 잘 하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전동 트렁크 잘 닫아주고요.
네.
뒤에도 이렇게 썬팅지가 잘 들어가 있다. 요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레인보우. 이것도 좋은 예, 맞아요.
네, 프리미엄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네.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야, 이 차의 최고의 장점, 휠이 깨끗하다.
네. 아, 그러게요.
휠이 깨끗하다. 휠 깨끗한 거 중고차에서 복입니다.
아니 근데 이 차는 휠도 그렇고요.
예.
외관도 그렇고 이 차가 2018년식이라는 게 전혀 믿기지 않고요.
그렇죠.
주행거리가 지금 5만 킬로미터대잖아요. 저는 그냥 이거 2021년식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냥 외관만 봤을 때, 주행거리랑 비교했을 때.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메리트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뒤에 한번 열어서 볼게요. 와, 또 예쁘다.
초코 브라운, 예, 짜까 브라운 컬러 들어가 있죠.
너무 고급지고 따뜻한 컬러가 들어가 있네요.
그렇죠.
이게 너무 탁하지도 않고 여러분들이 이번 겨울에 타시면 진짜 그냥 차만 봐도 몸이 따끈따끈해질 것만 같은 컬러인데 지금 카메라에 색깔이 완전히 담기지 않아서 조금 아쉽네요.
핸들려수 있고. 그렇죠. 네.
이거보다는 조금 더 따뜻한 브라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피디님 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염, 이염의 그 강한, 예, 컬러, 브라운 컬러 시트.
네. 네, 뒷좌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다 있는 모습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시동을 걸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시동을 걸어서 시동 당연히 잘 걸리고요.
아, 크렐 사운드가 옆에 딱 보이네요.
그렇죠. 예.
타자마자. 네.
옵션이 아주 뭐 빵빵해요. 후측방 경보부터 시작해서 하이패스, 뭐 유보 내비게이션, 그리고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고 있고요.
<gasps> 네.
또 이 깔맞춤은 요 가죽 핸들 또 브라운색으로 또 해놓으셨네요. 전차주분이.
예쁘다.
요 그대로 요 가져가세요.
네.
예.
이렇게 핸들이 돼 있으면 벗기셨을 때도 일반 핸들의 사용감이 많이 없다는 거를 또 보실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뭐 근데 이게 벗기면은 여기 자국이 약간 묻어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예, 그런 거는 좀 감안하시고.
네.
근데 상태 좋은 거를 굳이 뭐 떼진 않습니다.
감안해 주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이거 위도 깔끔하고 좋거든요.
네. 그리고 이런 버튼들도 보면은 거의 뭐 이렇게 한 보통 지워질 법도 한데 전혀 사용감 없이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립감도 좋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전반적으로 차량 컨디션이 좋아요.
그렇죠. 후방 카메라.
그리고 코일 매트까지 깔려 있습니다.
아, 그럼요.
네.
관리를 잘 하신 분이고 360도 around 있어요.
오. 아, 근데 2,070만 원 차량에 선루프 들어가 있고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어요?
예, 이 정도면 아유, 그럼요. 예, 최고죠. 예, 그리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까지.
너무 좋다.
이 차는 뭐 가성비 갑입니다. 가성비 갑.
이것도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은 walk-in device까지 빠짐없이 정말 다 들어가 있습니다.
Walk-in device. 네, walk-in device.
이렇게.
그렇죠. 이 차 정말 관리 상태가 좋고요.
네. 네.
항상 walk-in device 이거 생각보다 정말 편해요. 예, 제가 항상 민상 씨랑 방송 때 한 번씩 우리 초반에 장난 많이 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조용히 해라면서.
<laughs> 눕혀버리고.
<laughs> 예, 이제는 안 하겠습니다.
네.
예, 이렇게 좋은 옵션 들어가 있다.
알겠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 이 차량은 상태도 너무 좋고 차량 퀄리티도 사실, 아니, 차량 등급도 사실 K7 정도 되기 때문에 그 사회 초년생인데 조금 성공한 느낌 내고 싶은 분들이 이 차 가져가시면 저렴한 금액에 내 프라이드는 올릴 수 있는 그런 차가 될 것 같고, 중고차는 한 대뿐이잖아요.
예, 그렇죠. 아, 좋다. 좋은 비유. 그렇지. 옳소. 그럼. 그렇죠.
이건 진짜 그냥 가져가시는 분이 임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옵션 너무 좋습니다.
네.
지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뒷유리, 전동 선커튼까지 아주 빵빵하게, 빵빵하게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입니다.
네. <gasps> 와. 썬루프 한번 열어볼까요, 저희?
썬루프 한번 열어볼까요?
네.
자, 파노라마 썬루프.
아니, 이걸 누가 2,070만 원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사실.
진짜 이거는 가성비 미쳤습니다.
그리고 그거 많이 찍으셨잖아요.
예.
사회초년생이 타기 좋은 차 이런 거 많이 찍으셨잖아요.
그렇죠. 예.
찐 사회초년생인 제 기준에서 제가 뭐 아무리 잘 벌어도 사실 돈 다 주고 사기에 뭐 할부를 한다고 해도 아반떼나 K5 정도가 내가 유지하기에 그래도 좀 버거울 수 있는 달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K7이면 그것도 썬루프 들어가 있고 옵션이 이만큼 들어간 K7인데 5만 킬로미터대밖에 안 탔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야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세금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게 연식이 이제 좀 5년이 지나면서 초반보다는 조금 내려갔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 세금 그 부담이 3.0이랑 약간 부담은 있어요.
네.
하지만은 연식 때문에 조금 이제 내려갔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은 충분히 굴릴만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 이거는 진짜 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20살 중반대 말고요.
네.
제가 말하는 20대 후반 정도, 이제 제 나이 정도 되시는 분들이 이 차 가져가시면은 와, 너 그 나이에 K7을 가져가?
그렇죠.
근데 이렇게 봤어.
그렇죠.
중고차 아니야? 하고 봤는데 5만 킬로대밖에 안 돼요.
네.
5만 킬로미터대밖에.
그렇죠.
어, 괜찮은데? 얘는 카포가 아니구나.
괜찮죠.
<laughs> 이런 느낌 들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사회초년생분들 뭐라고 하신 거죠? 제가 지금 예, 제가 지금 글씨가
아, 네. 제가 보겠습니다. 사회초년생분들 K7 타면 장가 갈 수 있다고.
와, 그 정도예요?
<laughs> 모르겠어요.
저는 차 없어도 장가 갔어요. 참고로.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네.
저 버스 메트로 워킹했는데도 장가 갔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장난 아니죠? 예, 죄송합니다.
아, 당돌이님께서 마이크가 잘 안 된다라고 아까 댓글 남겨주셨는데 이제는 잘 들리시는지 한번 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네.
우리 당도리님이 저 뭐냐 치킨을 이렇게 드렸더니 당첨되셨더니 아주 적극적이세요.
네.
우리 마이크까지 체크해 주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또 다음 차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요거 내리면서 감독님 저 크렐 사운드 한 번만 찍어주세요. 네, 그 스피커 한 번만 찍어주세요.
오케이.
그쪽으로.
그래 사운드.
네. 아, 진짜 빠짐없이 좋아하는 요소들이 다 들어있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자, 보이시죠? 거기 큐렐 사운드. 이거 사실 돈 주고 옵션으로 넣으려고 하면은 금액대가 나오는데 얘는 그 한정판 모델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빵빵하게 들어가 있지만 금액대가 잘 나왔다.
맞습니다.
이거 진짜 저는 제가 만약에 지금 차를 살려고 생각을 하는 사회초년생이었다.
네.
근데 내가 이 방송을 딱 봤다. 헉, 이건 운명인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네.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기 때문에 예, 연락 주세요.
거기다가 저희 유예 할부, 초장기 할부까지 도와드리잖아요.
그렇죠.
전화 주세요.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디로 전화해야 된다고요?
여기죠. 지금 여기 밑에 보이시죠? 밑에 0504.3183.4674번으로 연락 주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